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대통령 윤석열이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계엄사령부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고 민주주의의 원리를 파괴하는 포고령을 발표하였다. 그리하여 사십오 년 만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역사는 정지되었다. 여섯 시간 만에 해체된 비상계엄은 막간극이었지만 국민에게는 잊을 수 없는 악몽이었고 씻을 수 없는 치욕이었다. 대학은 민주주의의 보루이고 대학인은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후세에게 가르칠 의무를 진다. 민주주의를 잃으면 우리에게 대학과 대학교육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민주주의 없는 선진국 없고 선진국의 품위는 민주주의 실천에서 나온다. 이에 한국사립대학교수회연합회는 대학인의 대표 단체로서 비상계엄 선포로 민주주의를 유린한 대통령 윤석열을 법과 원칙에 따라 단호히 처단해야 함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우리 국민은 대통령의 국정 왜곡, 민생 파탄, 정치 외면, 그리고 더 나아가 민심 무시를 심히 불안한 마음으로 지켜보았다. 그러나 국정 기조는 변화가 없었고 민심은 날이 갈수록 악화하였다. 급기야 대학가에 퍼진 시국선언이 사태의 심각성을 알렸고 광장에 모인 시민들은 정권 퇴진 구호를 외쳤다. 시민의 외침에 비상계엄 선포로 응수한 대통령 윤석열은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최소한의 자격도 가지지 못한다. 따라서 여야는 윤석열의 퇴진과 탄핵을 동시에 추진하여 정치를 회복해야 하고 사법부는 헌정질서를 유린한 대통령의 범죄에 대하여 신속한 법리적 검토와 사법적 판단을 내려야 한다.